안녕하세요 여러분. 부산 후기남의 막내 같지 않은 막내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릴 장소는 스파1899 해운대점입니다. 이제 스파 1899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총 3군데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. 명동, 대치, 해운대 이렇게 3군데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진짜 좋았어요. 그때 근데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한데 그건 제가 뒤에서 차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파 1899는 총 3가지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싱글, 멀티, 풀 케어 이렇게 3가지로 그 프로그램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당연히 그 프로그램이 단계가 올라갈수록 가격은 더 비싸지겠죠. 가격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싱글 케어는 이제 얼굴, 바디, 그 다음에 하체와 발 이렇게 3가지 또 프로그램 나눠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가격은 다 동일합니다. 가격은 60분에 12만 1,000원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멀티는 가격이 21만 5천원. 가장 비싼 풀 케어는 이제 전신을 관리해 주는데 총 180분에 29만 7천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간단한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요. 이제 부산 후기남 찐 리뷰, 찐 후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문진 체크 이런 걸 했습니다. 어디 부위를 받고 싶으냐, 그 다음에 따로 건강상 특이사항은 있느냐, 그 다음에 이런 거를 좀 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조사래. 경찰서도 아니고.
그렇게 문진표를 작성을 하고 직원분이 오셔서 저희 스파 1899에 구비된 제품들을 미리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기회도 주시고요. 이제 그 다음에 좀 대기를 하다가 옷을 갈아입으러 들어갑니다. 근데 그 탈의실 바로 옆에 이제 저희가 나중에 안마를 받을 곳 이렇게 베드가 이렇게 놓여 있고요. 약간 진짜 좀 좋은 호텔 같은 느낌이 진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족욕을 합니다. 족욕을 하는데 저는 그 족욕 되게 좋았어요. 그 족욕에다가 홍삼 진액을 이렇게 막 뿌려주시는데 진짜 이렇게 많이 뿌려줘도 되나? 싶을 정도로 많이 뿌려주셔가지고 되게 뜨끈뜨끈하이 목이 막 이게 막 발이 이렇게 막 실이 이렇게 막 풀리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고요. 앞에 근데 또 view가 그 바다가 해운대 바다가 이렇게 쫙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이래서 진짜 돈을 좀 많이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습니다. 뭐가 좋았냐면 어디 부분이 안 좋은지 이렇게 다 설명을 해주시고 이렇게 안마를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되게 이 시간이 안 멈췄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까지 제가 했었습니다. 다음에 또 이제 방문 의사가 또 있고요. 여자친구랑 또 기념일에 또 한번 가서 부모님을 한번 모시면 어떨까 라는 생각도 했습니다. 1899 정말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좀 비싼 금액이긴 하지만 가셔서 몸과 마음의 스트레스와 피로를 다 푸시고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여기 부산 후기남이라는 채널에서 이제 먹방, 그다음에 장소 리뷰 이런 걸 주로 계속 컨텐츠를 업로드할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